안녕하세요. 경기도 구리시 구룡사 999 보살입니다.
네, 선생님.
네.
제가 또 선생님의 소문을 익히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 구리시 구룡사.
오늘 저와 함께 특별 MC를 맡게 되셨는데요. 기분이 어떠신지요?
아유, 너무 좋아요.
제가 또 선생님의 소문을 익히 들었습니다.
전국에 유명하신 선생님 모시고 제가 MC를 맡았다는 게 너무나 기쁘고 영광스럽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특별 MC를 맡게 되셨는데요. 기분이 어떠신지요?
아유, 전국에 유명하신 선생님을 맡았다는 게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선생님도 굉장히 유명하시다고. 아, 네, 그럼요.
아, 눈치가 빠르시네.
네. 아니, 어떠신지요?
아유, 써요?
아, 네, 그럼요.
<laughs>
네. 자, 오늘 아니, 선생님도 굉장히 유명. 네. 자, 오늘 아, 네, 그럼요.
써요?
안녕하세요. 안산의 해월당 화련신녀입니다. 네, 해월당 화련신녀. 네, 해월당 저 같은 경우는 7년 전에 살던 집이었는데 그 집 앞에 선악나무가 있었어요. 근데 그 집주인이 외관상 안 좋다고 건물 주인이 베어버렸는데 거기서 있던 귀신들이 오갈 데가 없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오갈 데가 없었는데 그 입구에 오밀조밀 살았던 거예요.
선악나무가 있었어요. 근데 그 집주인이 외관상 안 좋다고 건물 주인이 베어버렸는데 거기서 있던 귀신들이 오갈 데가 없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를 생각을 안 하고 평상시 때처럼 저녁 식사를 하고 집을 터벅터벅 계단을 올라가는데 갑자기 까꿍 이러는 거예요, 귀신이.
오갈 데가 없었는데 생각을 안 하고
집을 터벅터벅. 네, 까꿍 그래갖고 아무 생각 없이 가다가 놀래갖고 그 계단에서 굴른 적이 있어요.
생각을 안 하고
<laughs> 하고 집을 터벅터벅. <laughs> 그래갖고 맞박 깨지고 여기 깨지고 그 다음부터는 한 번씩 그 귀신들이 그렇게 까꿍까꿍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네들 알아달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 맞박 깨지고 여기 깨지고.
그래서 네, 그 다음부터는 까꿍까꿍 할 때 이런 이러면서 제가 <laughs> 네, 소통을 해요.
아, 같이 소통을 하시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무속인이 되기 전에는 대화 같은 거는 귀신들하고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보기만 했었는데 무속인이 되고 나서부터는 대화를 유도를 하더라고요, 귀신들이.
오. 그럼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신을 받기 전과 후에 귀신의 모습이 차이가 있는지 정말 궁금해요.
부터는 대화를, 저 같은 경우는 무속인이 되기 전에는 귀신들이 딱 그 죽었던 모습, 그런 죽었던 모습으로 이렇게 딱 보여주기만 하고 대화를 저한테 청하지를 않았었어요.
네. 네.
근데 무속인이 되고 나서 귀신을 봤을 때는 자기가 뭐가 한이 되고 좀 할 말이 있는 거, 무슨 원을 풀어달라고 한다거나 대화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남들이 일반인들이 봤을 땐 미친년이죠. 허공에다 대고 얘기를 하니까.
그렇지.
예, 예,
어.
일반인들은 안 보이니까.
예. 근데 그런 차이점이 있더라고요, 저한테는. 예.
아, 대화를 할 수 있고, 예, 하지 못하고.
예, 못하고, 그거에.
근데 모습은 같아요?
예, 모습은 같아요.
오. 그러면 제가 또 호기심이 또 발동한 게 있는데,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이제 신당을 차리고 직접 신을 모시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이 신당 안에 그 일반 잡기들은 잘 못 들어오는 건가요? 만약 들어올 수 있다면 뭐 어떠한 형태로 들어오는지.
들어오지는 못하지.
아예 들어오지 못하고.
아, 그럼.
뭐
근데 손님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요.
만약 들어올 수 있다. 네.
조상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노중기나 이런 귀신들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는 같이 따라는 들어와요. 근데 그분이 나가실 때 같이 따라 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전안에는 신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아.
맞아요.
왜냐면 그 문제점을 찾기 위해서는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네.
예.
네, 예, 맞아요.
해결해달라고.
예, 해결해달라고.
예, 해결해 달라고.
오, 그럼 보통 어떤 사람들이 귀신을, 어떤 일반인들이 귀신을 많이 보게 되는 걸까요?
좀 사주가 남다른 좀 신줄이 강하거나 조상줄이 강하거나 이런 사람들은 귀신을
네.
사주가 남다른
보고 좀 칼라로 보는 일반인도 있어요. 하지만 그냥 형체로만 보는 사람도 있고 그림자로 보는 사람도 있고 다 각기 신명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다 틀리게는 보는데 거의 사주에 그 조상줄이 강하거나 신을 받아야 될 정도로 신줄이 강하거나 신줄이 또 약하지만 기력이 좀 쇠하여 있거나 내가 안 좋은 일이 많이 겹쳐 있고 음기가 많이 서려 있는 경우는 귀신을 형체로도 볼 수 있고 느낌으로도 알 수 있고 일반인도 그런 사주가 있어요.
네. 화장실 뭐 이런 데서 귀신이 이제 많이 나타난다고들 하잖아요. 혹은 폐가, 흉가 이런 곳에 많이 있다고 하는데 귀신이 특별히 좋아하는 장소가 있나요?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laughs> 없다고 하잖아요. 근데 잔치집에도 귀신들이 많이 몰려와요.
저도 이 얘기 들은 적 있는 것 같아요.
예. 잔치집. 상가집보다 더 많은 데가 잔치집이에요. 잔치집에 진짜 먹을 게 산에 진미가 잔뜩 있잖아요.
저도 이 얘기 들은 그쵸.
그러니까 그거 먹으려고 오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또 노래방에도
저희도 가잖아요. 일반인 같이 똑같이 하니까 정말 똑같이 마이크 들고 노래 따라 부르는 귀신도 있어요.
아, 진짜. 아니, 혼자 부르는데 알고 보니 듀엣이야.
예. 예. 예, 듀엣이야.
<laughs> 네, 화음을 쏘고 있고 귀신이.
남자랑 듀엣하고 있어요. <laughs> 예.
네, 저도 노래방을 참 좋아하는데요. 이 흥미진진한 귀신 이야기 다음 주제로 넘어가서 우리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예.
예.
자, 귀신의 경험담만큼이나 정말 귀신에 대한 속설이 아주 많잖아요. 아무리 미신이라고 생각해도 이거 무시할 수 없는 속설. 그 속설에 대해서 하나하나 파헤쳐보는 시간 가져볼 건데요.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귀신의 첫 번째 속설. 빠밤. 아, 여러분들 이거 따라해 주셔야 돼요. 자, 첫 번째 속설. 빠밤.
빠밤빠.
좋았어. 아니, 처음인데 아주 잘하시는데.
예.
아, 빠밤. 아, 해주셔야 돼요. 앞으로 속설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때는 딱딱 맞춰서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죠? 네. 음악 작업실에서 귀신을 보면 이 음악이 대박 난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선생님도 어떤 의견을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제가 생각할 때는 도움을 주는 귀신도 있지만 꼭 귀신을 봐서 성공을 한다고는 장담은 못해요. 내가 운이 안 좋고 그 귀신이 뭐 한이 많고 그러면 솔직히 말해서 도와주겠어요? 내가 한 풀어줘야지? 그러면은 당연히 실패해요. 그 앨범 작업은 실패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그냥 이 자리에서 나는 텃대감이야. 텃대감이 귀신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그 사람들이 볼 땐 귀신이죠. 근데 너 충분히 성공할 수 있어 하고 빗대어서 보여주는 경우도 있지만 실패할 경우도 굉장히 많다는 거. 꼭 본다고 해서 성공하지는 않아요.
아니, 저도 이 첫 번째 속설 때문에 사실 제가 노래를 이제 녹음하면서 귀신을 왜 안 봤을까 조금
보여주는 경우도 있지만 실패할 경우도 굉장히 본다고 해서 성공하지는
또 이 첫 번째 속설 때문에 사실 제가 아니 저도 하면서 귀신을 왜 안 노래를 이제 녹음 안 봤을까?
안타까웠었는데 이 얘기를 듣고 나니까 뭐 안 보느니 뭐 보느니 뭐 잘 될 사람은 잘 된다 뭐 이런 거 아닐까요? 아, 네.
꼭 보고 싶으시면 제가 머리를 풀어 헤치고.
아이고, 아이고, 네. 네. 그거 아닐까요?
그 녹음실 앞에서.
네. 머리 긴 귀신, 짧은 귀신 여기 그거 골라 골라서. 네.
그 녹음실 앞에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한 두 번째 속설! 빠밤. 머리 긴 귀신, 짧은.
빠밤.
제대로 해주셔야죠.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두 번째 속설!
여기 골라 골라서. 네.
빠밤.
빠밤. 네. 그러면 여러분들 저도 이 얘기 때문에 사실 잠들기 전에 항상 의자를 이렇게 다 정리를 하는 건데 이게 옛말부터 의자 정리를 잘해라 하는 부모님들의 이야기인지 아니면 진짜 있는 이야기인지 궁금합니다. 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선생님부터.
그거는 그냥 속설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 그냥 속설이다.
예, 밀어 넣어도 거기 앉아 있던데요. <laughs> 예.
아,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예.
그럼
귀신이 뭐 자기 혼인데 앉고 싶은데 앉으면 되지.
어디든지 다 할 수가 있어요.
<laughs> 예,
네.
그럼요.
그걸 꼭 꺼내놓는다고 앉지는 않잖아요.
음지든 양지든.
자, 그러면 다음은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여러분 준비하셨죠? 자, 세 번째 속설!
예,
빠밤! 좀 늦으시는 것 같은데 계속.
네, 그래요. 항상 뭐 늦어요, 저는.
<laughs> 자, 많은 분들이 이 속설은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사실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저는 귀신을 안 믿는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왜냐면 저는 고양이를 또 키우거든요. 그 고양이가 귀신을 내쫓아준다는 그런 속설을 제가 조금 믿은 게 있어가지고 혹시 그런 얘기를 들으신 분 있으신지?
저희 집 고양이 같은 경우는 고양이가 높은 곳을 좋아하잖아요. 막 케어타워도 올라가고 하잖아요. 근데 맞아요. 절대 법당 저는 문을 360일, 60일, 65일 다 열어놔요.
네. 네.
다 열어놓는데도 신당 위에는 안 올라가요, 절대. 그리고 손님이 오면 어떤 날은 아예 방에서 안 나오는 날이 있고, 그리고 어떤 날은 나와서 자기가 먼저 법당으로 안내를 해요.
네.
저희 집 고양이는. 그래서 이름이 별인데 별보살이라고 일명. 예.
아.
예. 그리고 저랑 인연이 좀 젖으려고 하는 손님들이 왔을 경우는 그 손님 옆에 앉아요, 사푼이. 예, 사푼이 앉아있고, 아니면은 그 신당과 그 거실과의 사이 그 문지방 있잖아요. 거기에 딱 걸터 앉아갖고 신당 지킴이를 해요.
밖에 앉아있지, 밖에.
예. 예, 밖에. 그리고 안에 들어와 있을 때도 있어요. 안에 들어와서 옆에 앉아 있어요. 옆에 앉아 있고 손님을 안내하거나, 그리고 어떨 때는 밤에 저희 동자 애기씨들하고 막 노는 게 보여요. <laughs> 우다다다 우다다다 우다다 야옹야옹 야옹야옹 이러면서 놀러 다니는, 막 같이 노는 게. 근데 어떤 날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막 강림을 많이 하시는 날은 법당 근처를 가지를 않아요. 예. 할머니 할아버지가 무서운가 봐요. <laughs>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이 생각했을 때는 강아지와 고양이가 귀신을 보는 게 맞는 거죠?
예, 맞아요. 근데 내쫓지는 않는다는 거. <laughs>
무서워서. 강아지, 고양이도 무서워서 내쫓진 못하지만 보는 건 맞다. 그렇군요. 자, 그러면 마지막 네 번째 속설. 빠밤. 마지막 거는 크게 잘해주셔야죠. 자, 마지막 네 번째 속설. 빠밤. 좋았습니다. 역시. 자, 귀신 얘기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가 바로 가위 눌림이잖아요. 저는 사실은 가위에 눌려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지만 제가 친구들, 동창 친구들이랑 만나면은 거의 가위 눌리는 얘기를 빼놓고 한 적이 없거든요. 혹시 우리 선생님들도 가위에 눌리신 적이 있나요?
신을 받기 전에는 굉장히 많이 눌렸어요. 막 목도 쫄리고, 정말 목도 쫄리고 위에 올라타서 막 팔도 꺾고 숨통을 거의 근데 조여오잖아요. 근데 신을 받고 나서는 한 번도 가위 눌림은 없었어요.
그러면 일반인 분들은 사실 가위에 눌리는 것도 궁금하지만 더 궁금한 점, 가위에 눌렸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가 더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예전에 듣기로는 엄지발가락에 힘을 굉장히 줘가지고 까딱 움직이면 이 가위가 풀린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게 뭐 집중해서 뭐 움직이려고 노력하면 풀린다는 얘기겠죠? 뭐 아니면 다른 우리 선생님들의 의견 있을까요?
예, 정신력이죠, 정신력.
그럼
예.
아,
거기에서 지면은 내가 안 되잖아.
휘둘리지 말고 귀신, 그것도 귀신 노름이거든요.
오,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살아야 되니까
근데 막 요즘에 유튜브나 이렇게 인터넷 같은 거를 보면 뭐 귀신 쫓는 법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네네.
근데 그것도 일반인이 하면 아무런 효과는 없어요.
아.
신령님의 원력이 같이 거기에 더해져야지 귀신도 내쫓을 수 있는 거지, 일반인이 어떻게 그 행위를 똑같이 한다고 해서 되지는 않아요.
어떻게 일반인이 할 수가 있어.
그러면 혹시 우리가 뭐 상가집이나 이런 곳을 다녀오면 소금을 뿌리듯이 뭐 소금을 뿌린다든지 팥을 뿌린다든지 이런 속설이 또 있잖아요. 그런 효과, 그런 현상으로는 효과를 볼 수가 없나요?
일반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뭐 팥을 뿌리거나 뭐 상가집 갔다 오거나 뭐 그럴 때 팥을 뿌린다거나 뭐 소금을 뿌린다거나 오곡을 뿌린다거나 막 이렇게 하는데, 그거는 그리 험하지 않았을 때, 그 귀신들이 별로 험하지 않았을 때, 미약했을 때 효과가 있는 거지.
소금도 있고. 네. 아, 미약한 귀신일 때 <laughs> 나약한. 네.
네. 무조건 막 험한데 막 거기는 가지 말아야 될 곳을 갔는데 막 뿌린다고 그래서 없어지진 않아요.
또 우리 네, 선생님 꿀팁 있으신가요?
10원짜리 7개를 밖에다 뿌리고 오라고 할 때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예, 그 집마다 그 하는 대처법이 다 틀려요.
그 집마다 다를 수가 있어.
예,
집마다 다 달라.
아.
집집마다. 그래서 화전을 치는 경우도 있고, 소금 팥을 뿌려야 되는 경우도 있고, 찜질방을 들렸다가 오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또 10원짜리 7개를 이렇게 앞으로 뿌리는 게 아니라 뒤로 뿌리고.
오, 일반인들이 궁금해할 여러 가지 주제에 대해서 또 한번 얘기해 보았는데요. 아, 다음 주제는 뭐가 될지 정말 궁금한데요. 다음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분위기를 계속해서 이어가 볼까요? 자, 이번에는 미디어 속에 있는 무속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공포영화 침체기를 깨고 흥행에 성공한 영화 곤지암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죽는다. 죽으라는데? 가운데 앉아있는 이 여자가 바로 환자들을 다 죽이고 자취를 감췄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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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만지지 마! 야, 빨리 내려놔! 내려놓으라고, 이승호!
자, 올해 개봉한 영화죠. 바로 역대 한국 공포영화 흥행 2순위에 오른 곤지암인데요. 혹시 여기서 곤지암 영화 보신 분?
네?
안 봤어요.
저만 봤어요?
예, 안 봤어요, 난.
못 봤어요.
저기.
유튜브로 줄거리는 봤어요.
아, 줄거리만.
<laughs> 유튜버들이 이제 그 하는 내용이더라고요. 그 흉가 체험하는.
예, 예, 맞아요. 아, 우리 해월당 선생님께서는 그래도 관심이 조금 있으셨네요.
아유,
왜 일반인들이 가면 어떤 점이 해가 될까요?
일반 사람들도 귀문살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 귀문살에 있는 그런 사주를 갖고 있는 분들이 그런 데를 가면 빙의가 돼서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리고 내 운이 올해는 귀신이 많이 접하는 해운년이야. 그러면 발끝으로도 따라온다고 하잖아요. 귀신들은. 저기 가면은 재밌겠는데 하고 쫓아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본인이 빙의가 돼도 안 좋은 거고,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발끝으로 따라와서도 내 하는 일의 모든 게 막힘이 올 수도 있고, 특히 빙의가 많이 돼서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흉가나 폐가를 가서 이겨내는 사람도 있지만 못 이겨내는 사람도 대다수라는 거.
응. 그럼.
그래서 저는 항상 손님들한테 그래요. 음기가 서려 있는 곳을 호기심에 잘못 갔다가는 정말 나만 다치면 모르겠지만 내 집안, 내 주변 사람까지 다칠 수도 있거든요.
아니, 그리고 정말로 목숨을 잃을 수도 있어요.
잘못하면. 네. 네. 그래서 저는 호기심에 그런 곳을 가지 말아라라고 얘기를 항상 해요.
응, 잘못 갔다 오면. 그 맞는 말이에요.
네.
아, 그리고 제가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이거는 아마 시청자 여러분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그 원혼을 부르는 강령의식 있잖아요.
부적은 보문산 원자경 직사님께서 협찬해 주셨습니다. 자, 일어나서 합장.
촛불이 흔들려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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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예를 들면 저도 뭐 고등학교 때 그냥 호기심, 아, 그놈의 호기심이 문제네. <laughs> 호기심에 우리 친구들끼리 새벽에 막 불 꺼놓고 막 분신사 막 이런 거 아시죠? 네.
이런 거 하는데 이게 일반인들이 해도 진짜 귀신이 오는 게 맞을까요? 저희는 사실
올 수도 있죠.
아, 올 수도 있어요? 저희는 분명히 누군가 힘을 줬다고 생각하거든요.
올 수가 있어요.
무의식 중에, 무의식 세계에서 저는 이제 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 오지는 않고, 신도 그렇잖아요. 신령님도 이렇게 신을 받는 것도 내림 받는 것도 다 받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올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 분신사바를 저도 어렸을 때 해봤는데 <laughs> 둘 다 같이 귀신 들려갖고 같이 계속 돌리면 이 그림이 뭘까 막 이런 것도 해봤어요.
네.
근데 그것도 참으로 위험한 발상이라는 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네, 정말 위험해요. 저는 화장실도 가봤어요. 거울 들고. <laughs> 밤 12시에.
아, 그래요. 이것도 있었어요.
<laughs> 네, 저희 때는 이제 지금은 초등학교라고 하지만 이제 예전에는 국민학교였잖아요.
맞아요.
국민학교 때 그 자기 미래를 볼 수 있고 자기요 앞으로 결혼할 남자를 볼 수 있다고 그래갖고 호기심에, 예,
맞아. 새벽 몇 시에. 예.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다.
예, 그래서 밤 12시에 거울을 들고 하얀 하얀 속치마를 입고 <laughs> 그렇게 화장실을 가본 적이 있었는데, 이제 무당이 돼서 보니 치간신이 최고 무섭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잡기도 있고 잡기도 많고,
그럼 제일 무섭지.
어.
치과는 신도 계시지만 잡기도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렇게 가면 귀신이 잘못하면은 씌어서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함부로 하지 말라는 거, 정말.
오.
호기심에 했다가 삼천포로 빠질 수 있다는 거.
와.
<laughs>
오늘 등골이 오싹해지는 여러 가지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아무래도 우리 일반인 분들께서는 우리 선생님들의 이야기를 귀담아서 조금 호기심을 자제하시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한 분씩 오늘 소감 부탁드려볼게요. 너무 시간이 빨리 가서 금방 끝났는지도 몰랐죠?
진짜 금방 끝났네.
네, 그러니까요.
진짜 끝났어?
대신에 저희가 다음엔 더 즐거운 주제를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한 분씩 오늘의 소감 부탁드릴게요. 우리 해월당 선생님.
예, 제가 여기서 <laughs> 최고 막내인 것 같은데요.
네.
선생님들 모시고 유익한 시간이 됐는데, 제 좀 아쉬운 점은 제 경험담을 다 얘기 못했다는 거, 소통이 조금 짧았다는 거, 다음 기회로 <laughs> 미루고 재밌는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네.
<laughs>
우리 선생님들께서 너무 흥미로운 시간이었다, 많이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다라고 얘기해 주셨는데요. 아무래도 이 시간에 가장 많이 배우고 가장 흥미진진한 시간을 보낸 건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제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신과 사람 사이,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 좋은 주제로, 흥미진진한 주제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